아니 요즘 사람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못 이기겠어. 나름 선출인데 나. 이게 잘 됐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완성도가 얼마나 됐을지는 아무도 판가름할 수 없지 않나요? 저는 완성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니 잠깐만, 저 뭐야 이거.
핑계만 가득한 student 박을 위한 새로운 선생님이 등장했습니다.
아니야. 아유.
색깔보다는 아다리였지 않나.
진짜 기세가 끊길래야 끊길 수가 없습니다. 와, 이건 어려운데요? <laughs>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약간 심화 과정?
좀 어렵다. 네, 검사하러 오셨어요, 이거 혹시?
네, 검사를 아무래도 해야 되니까.
네. 봐주세요. 선수의 눈으로. 이거.
손바닥 대.
아니, 잠깐 왜 여기로 때려요?
근데 투핑거 때보다는 더 깔끔해지지 않았나.
확실히 반응 속도 빨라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덜 노장 소리 듣지 않나.
노장?
아, 죄송합니다.
노장? 제가 죄송해요.
제가 뒤끝이 있다는 소문이 들어서.
저 뒤끝 없어요, 선생님.
<laughs> 아, 네네네네.
누가 그래요? 오늘 또 이렇게 숙제 검사해주신 우리 스쿨오브샷 두 번째 선생님은 투제트 선생님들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투제트 팀에서 팀장과 오더를 맡고 있는 오살 고한빈이라고 합니다.
저는 투제트의 attacker를 담당하고 있는 CJ 최영재라고 합니다.
이번 시즌에 K 선생님이 들어가면서 멤버 변화가 좀 있었어요.
사실 이전에도 몇 번 게임해본 경험이 있었고 또 워낙에 잘하는 선수다 보니까 금방 또 어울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K 선수의 장점이랑 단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장점은 피지컬이 좋다. 근데 이제 단점은 좀 띨빵하다고 해야 되나?
미안해요. 미안해. 뭔가 좀, 뭔가 한 틱이 좀 아쉽다.
운전할 때 특히.
운전해서 좀 모자라다.
그런 친구인 줄 몰랐는데.
자, 그럼 지금부터 2주차 4치킨의 대미를 장식한 데이4의 네 번째 매치 미라마를 가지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겠어?
네?
괜찮을까요?
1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선생님들 제가 궁금한 것들을 몇 개 준비를 해왔어요.
아, 네.
질문할 게 많아요. 지금 선생님들 답변 준비해 주셔야 돼요. 자꾸 멍 때리면 안 된다고.
네.
정신 차려야 돼요. 네? 정신 차려야 돼요, 선생님. 저 물어볼 거 많거든요. 필기 많이 해왔어요, 지금. 일단은 궁금한 게 너무 많았어요. 초반 서클에 창고집이랑 왕관집 스플릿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중앙으로 안 들어갔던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가 노릴 수 있는 자기장 엔딩이 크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이제 저희가 먹고 있는 이제 워터 트리트먼트 있는 여기 주변, 그리고 크루즈 델발레 이제 남단에 위치해 있는 여기 능선단지와 정크야드 위쪽에 있는 초코산 주변이 엔딩을 노릴 수가 있었어요. 여기 특성상 센터로 먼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외곽에서 뒷각을 지우고 주도권을 챙겨야지 치킨각을 볼 수 있는 엔딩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선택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자기장까지 저는 좀 역동적으로 튀어갔을 때도 불구하고 대회전의 선택을 안 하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투제트의 색깔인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색깔보다는 아다리였지 않나.
<laughs> 아, 타이밍이 좋았다. 색깔보다는 타이밍이 좋다 보니까.
내 말로 지금 밑밥 다 깔아놨는데 그거 다 부셔버렸는데 지금. <laughs> 그런 친구인 줄 몰랐는데.
아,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혼자서 하면은
밟아요, 밟아요, 밟아요!
당시 상황에는 제가 여기가 위쪽 고지대거든요. 쓰레기각을 혼자서 다 볼 수 있는 각이고 얘네가 위로 나오게 되면 24K한테도 견제를 받아가지고 아래 구덩이가 있는데 거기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이건 정리할 수 있는 각이다 싶어가지고 정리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CJ 선생님이 여기서 정리할 때 뭐 혹시 특별한 꿀팁 같은 게 있었나요? 1대4였잖아요, 따지고 보면은.
저도 혼자 <laughs> 막을 줄은 몰랐는데 스가가 되게 소극적이게 플레이하다 보니까 제가 더 쉽게 정리하지 않았나.
오히려 이럴 땐 좀 적극적으로 나가게 됐을 때 상대방을 위축시키는 그런 플레이도 나올 수 있다는 거네요.
네.
그냥 가요 이거?
자기장에 쫓기게 하는 거예요.
네.
자기장 너네 등으로 맞으면서 와라.
수류탄! 수류탄!
맞으면서 와라.
오!
그래서 반대로 회전. 그래서 반대로 회전.
오!
일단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정보는 워낙에 24K가 킬 로그상 조용했었기 때문에 저희가 알고 있었던 정보는 DS 게이밍이 있었고, 그리고 왼쪽에 채터스 기어가 남아있는 것까지 계산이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때 DS가 밀러가기 전인데 K 선수가 먼저 코산 이 아래 단지를 저희가 먹어서 버텨보자 라고 했는데 DS가 운 좋게 또 24K를 치러 가는 바람에 저희도 이제 DS하고 24K 쪽으로 합류하면서 DS를 밀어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 상황이 이후에 in circle 주도권을 좀 잡기 위해서 계속 이 봉우리 하나 들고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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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laughs> 재밌는 싸움들이 있었는데 CJ 선생님이 이렇게 쭉 가다가 IGL 선수에게 잘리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는데 아차 싶었던 것 같아요. 그때 어떤 상황이었나요?
네, 사실 저희가 꽁겨있는 상황이라서 치킨각을 보려면 여기 DS 단면을 밀었어야 됐는데 이 연막이 있길래 그냥 딱 긁어보려고 간 건데 제가 감으로써 여기 동선이 트이면서 DS를 다 미는 바람에 저희가 치킨을 먹을 수 있었지 않나.
CJ 선수가 사실 그 어그로 역할을 잘 해줬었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코코 선수가 QX 선수를 잡아준 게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laughs> 저희가 저렇게 붙어있는데 QX 선수 때문에 저희가 너무 거슬렸거든요.
네. 아.
쉽사리 가지를 못했는데 사실상 이제 투제트 코코가 아니었나.
네. 아, 투제트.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이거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훈련이라는 게 있습니다. 훈련을 들어가서 일반 훈련을 들어가요. 사용자 설정을 들어가면은 이제 체력을 168까지 맞춰놔요.
중요한 거. 네. 팔이요.
그리고 이동 속도를 똑같이 168 지점까지 맞춰.
왜요? 왜 하필 160?
왜냐면 여기는 숫자가 안 나와 있어요.
네네.
그래서 대충 눈대중을 이렇게 맞추고 다시 체력을 원하는 숫자로 설정을 합니다. 보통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는 견착싸움을 많이 하잖아요. 그냥 이렇게 움직이는 거.
맞아요.
이렇게 쏘는 적을 이제 잡을 수 있게 연습을 할 수 있는.
아, 견착 사격 연습법이구나, 이게.
그래서 이것도 따로 연습해 두시면 유용이 될 거라고 호언장담합니다. 생각보다 고급 인력일 수도? <laughs>
Y자로 갈까요, 선생님?
수류탄 하나랑 총 하나만 있으면 돼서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것 같은데.
오.
그냥 일단은
귀엽구만.
네.
불리한 각이라도 먼저 유리한 위치를 잡는 게 중요해가지고 먼저 상대를 못 오게 긁어준 다음에 뒤로 빠져서 상대 수류탄 소리 못 듣게 한 다음에 뛰어오잖아요. 그 타이밍에 딱 던져가지고 한 명 잡고 푸시 가서 잡으면 걔도 수류탄을 맞아서 데미지가 있을 거라서 그냥 바로 다 잡아버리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게 수류탄이 큰 변수를 만들 수 있다는 거네요?
네.
이 수류탄 투척이 좀 핵심이다?
네.
좀 주의해야 될 점 뭐 그런 거 없을까요? 워낙 이제 수류탄 위험한 무기잖아요.
던질 때 긴장을 하시면 이게 오히려 상대를 죽이는 게 아니라 자기가 죽을 수도 있어서 그걸 좀 조심해야 돼요.
혹시 경험 있으신?
아, 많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냥
그러면 앞으로 이제 각오와 목표 뭐 그런 것 좀 이야기해 주시면서
저희가 1등 하겠습니다.
4일차 때 저희가 진짜 좋은 기량을 보여드렸었는데 5일차, 6일차까지도 이 기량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로브샷 2Z 화이팅!
화이팅!